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빅코인 분석해 드릴 건데요. 현재 하락 이후 반등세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구간에서 재차 상승을 해줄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그 내용 오늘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호주 기준금리가 4년 만에 다시 한번 인하를 하면서 금융완화 전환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에 이어서 미국 연준도 금리 인하를 가능성은 열어두되 신중 모드를 유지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결국엔 다른 나라들도 양적 완화를 하는데 미국 또한 피해갈 수 없는 숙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죽어가는 경제에 돈을 풀 수밖에 없고 마냥 금리를 유지할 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곧 좋은 구간이 올 겁니다. 이어서 공포 탐욕지수를 보시면 47을 기록하면서 현재 여전히 중립 추세에서 상승 재료가 부족한 모습의 횡보 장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히려 공포에 가까울수록 매수를 받기 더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미리미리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암호화폐 2.4억 달러 청산, 이더리움 반등에 숏 포지션이 정리됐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지금 이런 부분을 알 수 있듯이 고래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고 알트코인들은 상승을 할 때 이더리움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 볼 수 있으니까 이거는 호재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이어서 미국 부통령이 푸틴한테 우크라 종전 합의 거부를 하면 미군 투입도 불사하겠다라고 압박을 하면서 현재 러시아 관련 코인인 웨이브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쟁이 종전된다면 시장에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내용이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시빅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11월 상승전 구간에 지지를 받아주면서 현재 반등세가 나왔습니다. 일봉상이 200 EMA의 저항을 받으면서 윗꼬리가 계속해서 달리고 있고 이 구간이 볼린저 밴드 상단과도 맞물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항이 거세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구간이 뚫린다면 이제부터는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는 다시 한번 이 구간에 대한 retest를 할 수 있는 퍼포먼스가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구간에서 잘만 준비하더라도 이 윗단까지 60% 이상의 수익을 갖고 갈 수 있는 중요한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RSI 같은 경우 이제 고개를 들어주면서 50선 위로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MACD 역시 0선 밑에 있지만 골든크로스의 이격도가 점점 벌어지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stochastic RSI 같은 경우도 바닥 구간 오랫동안 머물면서 하락이 나왔고 여기에 과열 구간이 끝나면서 현재 반등세 과열 구간까지 다시 한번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여기서 한번 밀려날 수는 있지만 1차적으로 매수는 해볼 만한 구간이다 볼 수 있겠고 과열 구간이 지속되면 이렇게 윗단에서 머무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1차로만 받아보시고 과열 구간 해소 이후 다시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2차로 받아보시면서 다시 추가 상승이 나올 때 본격적으로 수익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4시간 봉으로 보시면 현재 하락 이후 반등세가 나오고 현재 200 EMA에 저항을 받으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물론 여기서 매도세가 나오면서 하락했던 이 구간과는 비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구간에서 큰 거래량 없이 반등이 나왔다는 것은 어느 정도 여기서 매물 소화를 지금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 현재 RSI 같은 경우도 윗단을 계속 비비면서 움직이고 MACD 역시 영선 위, 스토캐스틱 RSI도 점점 무빙이 좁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여기서 한 차례 더 슈팅만 나오더라도 다시 떨어질 때 충분히 반등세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세에 맡기면서 1차적으로 매수하고 다시 한번 떨어질 때 본격적으로 비중을 투입해서 최종적인 수익 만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계속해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은 제가 여기까지 해드렸고 추가 브리핑은 우선은 지금 상방 추세로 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뒷구간의 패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영상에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주말이 지났고 2월 중순도 지났습니다. 월봉 마감 이후부터는 본격적인 퍼포먼스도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대응 가능한 현금으로 비중 조절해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준비해서 불장 대비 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케어해 드릴 거고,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불장 졸업 이후 시드를 지킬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도와드릴 테니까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